아빠 아직 또, 또 아마 더 해볼 거야. 아빠
빵 만들기.
빵 만들기.
두더지 아줌마의 빵 만들기. 따뜻한 봄날 숲속 통나무 집에 두더지 아줌마가 이사 왔어. 두더지 아줌마는 집안 구석구석 청소를 하고 작고 낡은 오븐도 깨끗이 닦았지. 그리고 집 앞에 이렇게 써두었어. 맛있는 빵을 만들어 드려요.
또 빵.
빵! 빵 두 개를 구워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는 재료를 가져, 재료를 가져온 손님께 드려요. 두더지 아줌마 집에 다람쥐가 찾아왔어. 가을에 모은 도토리예요. 빵을 만들 수 있나요? 그럼 그럼. 두더지 아줌마는 도토리를 빻아 빵을 구웠어요. 다람쥐는 오독오독 도토리 빵을 먹었지. 와, 정말 맛있어요. 다음날 개구리가 찾아왔어. 아침에 잡은 지렁이에요. 빵을 만들 수 있나요? 개굴개굴. 그럼 그럼. 두더지 아줌마는 지렁이를 튀겨 빵을 만들었어. 개구리는 와삭와삭 지렁이 빵을 먹었어. 이야, 최고로 맛있는 빵이네요. 다음날 두더지 아줌마는 새콤달콤 산딸기 빵을 만들고 그 다음 날은 뱅글뱅글 물고기 빵을 만들었어. 어느 날 소문을 듣고 참새 백 마리가 날아왔어. 징징이 초록콩이에요. 우리도 빵을 만들어주세요. 칙칙. 이렇게나 많이? 좋아. 너희들이 좀 도와주렴. 도, 두더지 아줌마는 초록콩을 넣어 아주 커다란 빵 반죽을 만들었어. 자, 이제 빵을 만들어 볼까? 참새들은 두더지 아줌마를 도와 두 개씩 빵을 만들었어. 참새들 빵이 백 개, 두더지 아줌마 빵이 백 개나 되었지. 하지만 두더지 아줌마의 오븐은 너무 작았어. 어떡하지? 몽땅 구울 수 있는 커다란 오븐이 어딘가에 있을 거야. 두더지 아줌마와 참새 백 마리는 빵 반죽을 수레에 싣고 길을 나섰어. 다람쥐가 포르르 달려왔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개구리도 폴짝 뛰어와서 나도 나도. 숲에서 까마귀와 멧돼지도 도우러 왔어. 영차 영차. 두더지 아줌마는 언덕 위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어. 그런데 갑자기 수레가 스르륵 미끄러지더니 대굴대굴 탕탕 아래로 아래로 굴러갔어. 아, 어떡해, 우리 반죽. 눈 깜짝할 새에 빵 반죽이 다 쏟아져 버렸지. 어떡해. 두더지 아줌마와 손님들은 빵 반죽을 찾아 언덕 아래로 내려갔어. 뚝뚝뚝, 초록콩, 초록콩이 든 빵 반죽을 잊어버렸는데 혹시 보셨나요? 저런, 안 됐군요. 빵 반죽은 못 봤지만 수프를 만들던 참이니 같이 드세요.
수프를 젓던 곰 아저씨가 고개를 갸우뚱했어. 어? 이상하다. 불꽃이 왜 작아졌지? 곰 아저씨는 벽난로에 장작을 넣고 바람을 크게 불었어요. 후! 불꽃이 점점 커지더니 굴뚝으로 뜨거운 연기가 피어올랐어. 모락모락 모락모락. 그때 오! 아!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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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릇노릇 고소한 콩빵이 굴뚝 위로 날아올랐어. 깜짝 놀라 모두 튀어나왔어. 우와! 어마어마하게 많은 콩빵이야! 이것 봐! 우리 콩빵을 찾았어! 숲속 친구들이 콩빵을 먹으러 모여들었어. 따뜻하고 고소한 콩빵은 모두가 먹고 남을 만큼이야. 오물오물 냠냠, 하하호호 냠냠. 다 같이 먹는 콩빵은 너무너무나 맛있었단다. 끝!
두더지의 빵 만들기.
안녕.
안녕. 아, 아빠 왜 안 돼?
이렇게.
아, 안 돼. 안녕. 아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